하지만 자기 십 피, 십이 피, 이 피 차이인데? <laughs> 왜 쓰는 거야 필살기를? 사십삼 레벨. 비만 안 왔어도 지금 필살기로 다 죽였는데 비가 와서 니들이 사, 사, 사는 줄 알아. 비가 와가지고. 이십이 렙. 비가 안 왔으면 뭐 십칠 렙. 위로. 아, 일 피. 필살 연. 쉴드가 없으니까 얘들은 마에서 내리게 했고, 또 레벨업 사십이 렙. 피를 좀 채워야 되는데 이올린이 피가 너무 없다. 이올린이 끝, 잡히면 끝나는 거 아니야? 사실? 이올린이 죽으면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조심해야겠는데요? 피가 필살기 쓰다 보니까 피가 너무 없네. 필살기에 쓰면 자기 피가 깎이거든. 조금. 얘들도 지금 막 쓰고 있는데. 이십사 렙. 그러니까 회복을 조금 조금씩 해줘야 돼. 잊지 말고. 이게 다 안 쓰면 조금 남거든요. 활-, 활동력을 좀 안 쓰면 조금 남아요. 오십일 렙. 연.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채워야 된단 말이야. 이게 유령입니다. 한 대 패고 회복하고. 이러면 좀 아깝죠? 상대방은 어차피 에이치피 회복을 해, 하기 때문에 상대방도 안 죽으려고 어느 정도 맞으면 에이치피 회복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많이 때려놓으면 이득이지. 이렇게. 얘들은 좀 세다. 두 건 쓰고 있는 애들은 좀 센데? 이럴 때 연. 뒤에서 때리는 건 데미지가 크니까.
아싸. 오랜만에 케빈도 up. 자, 이렇게 회복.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아, 이 궁수가 스킬이 없는 거야. 크리 터지는 게 있어야 돼요, 궁수는. 지금 너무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얘도, 얘도 쓰레기야, 지금. 내가 얘를 안 키웠더니. <laughs> 얘 조금만 안 키우면 얘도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키울 애들이랑 안 키울 애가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게임이야. 근데 이제 초반부터 좀 스킬이 빵빵하고 막 그래야 좀 키우지. 초반부터 허접하면은 잘 안 커요. 일부러 먹여주지 않는 이상. 아까 그 라시드처럼 막 먹여주지 않는 이상 잘 안 커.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일 들어가면 죽일 수가 없잖아. 때려봤자 이거 뭐, 예, 이게 크리가 한번 터져야 이렇게 먹는 거지. 근데 운 좋아서 이렇게 먹으면 또 이젠 또 크긴 크는데, 조엘이 생긴 게 벌써 키워주기가 싫게 생겼잖아. 저게 생기면은 조엘은 아마 끝까지 안 클 것 같습니다. 우리 레벨업에서 배제. 니들은 배제, 배제됐어. 그 다음에 신디가 그나마 밑에 아까 내려가면서 좀 컸어. 원래 안 키우려고 그랬는데. 자, 다 왔어요. <laughs> 도망가라고 시나리오상으로는 원래 도망가야 되는데 상대방이 세, 세기 때문에 잡을 수 있고요. 이렇게 다 노가다가 있고 레벨업이 되면은 다 잡는 거야. 이런 게임은 원래. 참고로 막 어려운 게 이거 시나리오를 다시 시작하, 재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또 레벨은 유지되고 다시 시작합니다. 여기 재시작하는 게 있거든? 전투 처음부터. 그거 하면은 다시 레벨업, 레벨은 유지되고 다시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이게 언제든 깨게 되, 되, 되는 거죠. 근데 나중에 이제는 무슨 해전이 나오는데 그게 왜 어렵냐면 레벨업이 잘 안 돼가지고 거긴 좀 어려운, 어려운 데가 있긴 있는데 그것도 깰 수 있어요. 어, 이거 옛날 디-, 다행히 디스크는 아니고 이건 씨디야. <laughs> 다행히 디스크는 아닙니다. 씨디 게임이에요. 창세기전 원이 시-, 디스크였고 투는 그나마 씨디 게임. 그래서 아까 음악이 참 좋은데 음악을 지금 끌 수밖에 없는 게 씨디를 잘 못 읽나 봐. 씨디를 읽으면서 그 씨디 음지 옛날에 그 트랙에다가 넣었었잖아요, 음악을.
창! <laughs> 창 하나 먹으려고! 이런. 근데 좋은 거 없다 그랬지? 기대하지 말라 그랬죠? 창 하나 먹으려고 지금 온 거야. <laughs> 그때 상자, 보물상자가 참 좋은 게 있어야 되는데 창 하나 있어, 창. 롱기누스의 창도 아니야. 그냥 창이야. 심지어. 네임드 창도 아니야. 일반 창. 뭐 레벨업 하러 온 거니까. 근데 제가, 제가 그랬잖아요. 별로 기대하지 말라고. 끝. 아이고, 크리. 십이 피 남았네? 음. 아, 궁수도 좀 마법을 익혔으면 좋겠다. 필살기를. 너무 평타로 때리니까, 때리려니까 너무 힘들어. 어디 보자. 여기. 결국 제국군의 추격을 다 헤쳐나갔는데 우리는 도망가야 될까? 시나리오상. <laughs> 이게 만약에 요즘 게임이었으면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쪽 시나리오도 따로 있을 텐데 지금 옛날 게임이라 어쩔 수 없어. 시나리오가 외길이야. 외길 시나리오라 상대방을 전멸시켜도 우린 도망가야 됩니다. 섭리가 그래요. 이올리는 점점 괴물이, 괴물이 되어가고 경험치가 오밖에 안 들어오죠? 하나 죽여도. 괴물이 돼가고 있어요. 신디도 잘 컸다. 어차피 이거 끝날 때 이올린을 위로 올려, 올려야지 끝날 거야. 맨 위로 올라가야 돼. 아, 어쨌든 <laughs> 그래. 시간 너무 많이 뺏었는데? 이거 써야지. 이거 써야 빨리 가요. 너는 포위됐다. 죽어라. 다 죽였는데 없지? 안 끝나지? 이올린을 올려야 돼, 위로, 맨 위로.
휙. 여기 올라오면 끝. 자, 이곳을 빠져나가 집결하도록 합시다. <laughs> 다 없앴는데. 도망갈 일이 없는데. 절로 도망, 절로 가야 하다니. 이십구 일 남았네. 하루 종일 싸웠네요. 여기 웃긴 게 이렇게 가도 여관에 한번 쉬어도 돼. 어... 지금 여기가 이제 막혔다는 얘기야. 다시 돌아가야 되거든. 일로 아마 리버로 가야 될 거예요. 음... 여기서 이제 살 수 있거든요, 이거를. 이거 살 수 있는데 돈이 들어갑니다. 용에 태울 수 있는 거예요. 용 같은 거요. 이제 이, 이 태우는 게 좋죠. 이제 팔라딘이니까 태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팔라딘이 좋은 게 나이트는 말, 팔라딘은 용 이런 거 태울 수 있어. 슬롯이 근데 좀 없네. 슬롯이 안 남네. 얘는 조엘은 우리가 버렸으니까. 아이고! <laughs> 조엘을 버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우클릭 해버렸네. 조엘을 버리고 딴 애를 넣으려고 그랬는데. 아, 마법도 잘 안 들어가네, 씨. 목표가 이게 이올린을, 어, 반대편으로 아군을 이동시키는 거라 그냥 가면 됩니다. 날라가서. 다시 할까? 잘못 선택했어. <laughs> 얘랑 라시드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왜 안 된다 그러지? 되지? 얘들이 좀 이상하게 아까 배치를 했구만. 에이아이가 다 되네. 씨. 다 되는구만. 씨. 사기를 쳤어 이놈들이.
우선 회복할, 회복할 애는 회복을 해야 되고, 나는 용을 타고, 팔라딘이기 때문에 용을 탈 수 있어요. 팔라딘 좋죠? 너는 회복을 좀 해야겠다. 비가 와서 나머지 애들은 천천히 가면 됩니다. 좀 귀찮지만 컨트롤하기가. 그리고 이미 아까 전에 괴물이 됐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레벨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까 좀 전직 좀 보고 올걸. 전직할 애도 있을 것 같은데. 불사요 애들은. 되게 셉니다. 아까 어, 제국 장교. 아까 그 칠용사가 두 명이나 와도 못 잡았는데 장교 따위가 와있네. 아, 바닷물이라 이동이 안 좋아. 이동이 좋지 않아. 이럴 때는 그냥 에이아이 일로 가라 이렇게 해서 대충 일로, 일로 가라 그러고. 왜 못 때리지? 너무 귀찮으면 이렇게 하면 돼. 알아서 갑니다. 그리고 용 한 마리 밑으로 내려야 돼요. 저쪽에도 어, 비가 이제 끝인데요? 다행이네. 야, 네 맘대로 막 쓰니? 스킬을? 강물이 불어가지고. 반대편에도 궁수가 있기 때문에 궁수 잡아줘야 돼요. 죽어라! 불맛을 봐라. 매콤한 불맛을 봐라. 나는 얘들 무시하고. 구름이 거치네. 어, 이제 좀 이동하겠다. 야, 아이스블레 지금 걸면 뭐해? 멍충아. 예, 끝. 아, 이제 좀, 거, 이제 좀 낫네, 아까보다. 대단한 게임이지. 날씨, 날씨도 영향을 미치는 거야, 게임에. 어머나.
날씨도 영향을 미치는 훌륭한 게임입니다. 어디서 기를 모으고 있어, 이쪽 오려고. 음, 파이어 필드. 다 외웠죠 벌써 우리는? 파이어 필드를. 마법을 쓰는 게 많이 없어서 <laughs> 몇 개만 외우면 돼요. 전체 마법. 그리고 패턴이 똑같아. 맨 처음 시작할 때만 다르고 패턴이 똑같아요. 근데 저게 예전에는 암호표 대신으로 써, 쓰였습니다. 게임에 이제 암호를 넣어야 되는데 저거 암호를 모르면, 패턴을 모르면 마법을 못 쓰니까. 마리오. 운디네 소환인가? <laughs> 별 마법을 다 없는 마법도 쓰는 것 같은데 지금 쟤? 소환 마법이 있었어? 이상한 놈일세. <laughs> 미카엘이 좀 이상해. 법사라. 이제 슬, 슬슬 싸워야지. 법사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소환 마법도 있어요. 아, 데스. 즉사인데 설마 잘 안 걸려? 저 즉사는. 근데 조금 쫄았다잉. <laughs> 조금 쫄았다잉. 즉사를 갑자기 걸길래. 잘 안 걸려, 안 걸려? 후. 참, 라시드를 만약에 이쯤에 저 용을 태울 수 있으면 광랩을 할 텐데 용을 못 태웠어요. 아무리 멀어져도 용 태울 때까지는 안 될걸. 이거 빨리 이거 법사 잡아야 돼. 망할 법사놈. 어! Melt 아이템. 이거 아이템 녹는 건데 설마. 설마 아이템이 장착이 사라지겠어? 오. 요건 일 타 삼 피. 일 타 삼 피. 뭐야, melt 아이템 자꾸 쓰네? 참고로 이 공중에 떠있는 거는 좀 약해요. 공중에 떠있는 거는 활 공격을 데미지 많이 입습니다. 녹았어? 아직 있지? 오씨. 무서운 놈일세.
일 타 사 피가 되려고 들어왔구나. 사실 에, 에, 그 에올리는 경험치 오 먹기 때문에 죽여봤자예요. 죽여봤자 별 이득이 없어. 딴 애가 잡는 게 낫지, 효율상. 그죠? 서둘러 진군하기로 해요. 또 와도 돼요. 와도 잡으면 되니까. <laughs> 더 왔으면 좋겠어, 사실은. 뒤에 좀 왔으면 좋겠어. 아마 뒤에 올 거야. 부왕. 팔십, 팔십일이라고? 오, 얘 노-, 레벨 높네. 얘가 레벨이 제일 높은가 보다, 듀란이. 팔십일이나 있네, 피가. 상대방 모랄이 많이 줄었죠? 어차피 여기 비행기 타고 있어도 내가 죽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내 몸체로 떨어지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싸, 삼십오 경험치. 또 그 지휘관이라 좀 경험치 있네. 음... 원래 지금 이렇게 좀 싸그리 좀 잡는 플레이를 해야지 나중에, 나중에 편해요. 사실. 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노가다를 해야지 나중에 편해. 이게 레벨 차가 너무 나, 많이 나면은 상대방 데미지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벨업을 많이 시켜놔, 시켜놔야 됩니다. 나중에 가면 다 레벨이 다 구십구가 되죠. 결국엔. 아싸 칠십. 궁수 잡아야지. 아, 뒤에 오죠? 뒤에 온 것도 잡아주면 <laughs> 경험치에 많은 도움이 되죠.
별로 무서워할 게 아닌데. <laughs> 별로 사실 무서울 건 아닌데 시나리오상, 시나리오상 무서워해야 돼요 지금은. 아니 벌써 여기까지? 놀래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별로 놀랍지 않죠? 요거는 남겨도 되고 아니면 내가 일로 가도 되는데 내가 잡자. 맛 좋은 제국군 구이 경험치 오밖에 안 주지만 난 우리 동료들을 믿으니까. 내가 아까 싸워본 바로는 별로 안 셌어. 어, 마법 좋은데. 근데 아마 이게 쟤들이 별로 안 센 게 왜 그러냐면 아마 봐주고 있다는 설정일 거야. 아까 얘기도 쟤들 그렇게 얘기도 했지만 뭐 봐준다 뭐 이런 걸 거예요. 돌파하게 놔둔다. 근데 이걸 뭐 개발사가 원하는 건 아니겠지만. 아이고! 아, 나가졌어! 아, 이럴 수가. 요만큼, 요만큼 닿았다고? 날개 닿았다고, 날개 닿았다고 나가지냐. 아이, 잡아야 되는데, 쟤들. 아, 제국들 다 전멸시켜야 되는데. 저만큼 다 왔다고. 아, 나간 걸로 됐네. 아깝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벤, 이벤트, 이벤트까지만 보고 세이브해야 되겠네요. 중간에 세이브가 안 되니까. 어, 스트라이더 웬일이야? 방에 있었군. 지에스. 지에스 홈, 홈쇼핑. 지에스 이십사. 혹시 그분들 다갈에 적을 두고 계시지 않나? 펜드라곤 애들이 일로 도망온 거죠. 네메시스라고 불리는 이올린 왕녀. 아군에겐 천사, 악마에겐 적에겐 악마래요. 어, 설마 그 기사들 데리고 기간테스 산맥 따위를 넘어 다갈로 가라는 말은 아니겠지? 역시 정확히 맞췄어. 자네도 할 수 있지 않은가? 다른 임무가 있대. 안 돼, 난 할 수 없어.
복수란 건 자기 정당의, 정당화에 대한 자존심이야. 그런 자존, 자존심 덩어리. 신분 높은 사람들. 가칭민은 레인저 말을 들을 것 같아? 그냥 통과하는 쪽이 나을 거라고 말해줘. 아, 고민하고 있죠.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그렇다면 내가 직접 만나 거절하지. 으이구, 이 고집덩어리야. 면목이 안, 안 선다. 귀여워. 풋, 스트라이더 녀석도 참. <laughs> 대사가, 대사가 귀여워. 안녕하십니까. 성교사나 만났네. 아까 그 시나리오가 두 개 있었는데 이젠 드디어 만났어요. 이올리 왕녀는, 라시드랑 이올리는 착해. 근데 아마 저 단발머리, 단발머리 놈이, 예, 이놈이 문제야. 레인저 따위와 함께 다녀야 하다니. 이런 씨. 특히 고귀하신 분들이라면 부담이 됩니다. 저의 말을 따라주실지 모르 의문이고요. 다른 안내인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듯 싶은데. 채, 레인저 따위 하나에게 굽신거려야 하다니. 저놈이 문제라니까. 듀란, 이런 놈은 필요 없어. 우리끼리 넘어가죠. 저 기간테스 산맥이 되게 무서운 산맥인가봐. 어려운 난코스래. 좋습니다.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 도와주기로 했네. 조건은 무조건 나의 말을 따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고귀하신 분들이라도 목숨 하나 이상 제 말을 따라주시지 않는다면 저도 안전을 보장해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이런 건방진 레인저는 처음 보겠군. 감히 내 놈이 금방 죄송합니다 그러네. 쳇. 근데 내가 록 쟤는 안 키우고 싶다니까 단발머리는 건방져. 내일 아침 출발. 자, 여기까지. 기간테스 산맥. 아직 동료를 안 들어왔나 보다. 실버 에로 일행을 안내하여 지도의 북서쪽 끝으로 이동하여라. 나밖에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때려잡죠. 이곳은 북극으로 통하는 기간테스 산맥입니다. 이곳에서 북서, 북서쪽으로 가면 동굴이 있어요. 안내하는 거죠? 이올린 일행을. 네, 쿠킹 안 해요. 쿠킹 끝났습니다. 노래가 이제 나오죠? 저 노래 나오게 만들었어요. 노래도 좋은데. 반격. 옆에 있는 애가, 아, 옆에 있는 애 궁수가 아마 도와줘야 되는 걸 거야. 도와주면 동료로 들어오나? 그럴, 그럴걸? 잠깐만. 저, 제가 왜 있나 했네. 연. 근데 죽, 죽기 전에 가야 되는데? 어? 누군가 오크들에게 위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이먼드, 맞다. 레이먼드 구해야 돼. 이 오크 녀석들아! 난 가진 것도 없고, 어? 레이먼드 아저씨? 아는 사람입니까? 사냥꾼 아저씨예요. 어서 구해줘야겠어요. 그래, 구해줘. 죽기 전에 구해줘야 돼. 스킬 좀 쓰자. 샵? 아, 수도, 수도승이 거처가 있대, 어딘가. 몽크들이죠? 이거 어디로 가면 몽크 거처 나오는데. 잠깐만. 우선은 나무 밑에 템 하나 있고, 나무 밑에, 여기에. 몽크 거처가 아마, 어, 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내가 도와주러 왔어!